한국인은 매달 꼬박꼬박 건강보험료를 냅니다. 그런데 보험료 한 푼 안 낸 중국인이 수천만 원 치료만 받고 출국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2024년 3월까지 이런 일이 제도적으로 가능했습니다. 2024년 기준 외국인 수혜자 133만 명 중 중국인은 71만 명, 무려 절반을 넘습니다. 대부분 피부양자, 보험료는 0원, 혜택은 수천만 원, 6개월 미만 체류한 피부양자만 5만 명, 그들이 받은 급여만 318억 원입니다. 중국인 피부양자 수는 10만 9천여 명, 베트남의 5배, 미국의 16배, 필리핀의 33배 단연 압도적입니다. 건보공단이 밝힌 중국인 적자는 2019년부터 2023년까지 총 2,200억 원, 하지만 이 수치에는 피부양자와 장기요양 수급자가 빠졌습니다. 보험료를 안 내도 적자 통계에선 제외됩니다. 즉, 통계 자체가 축소된 겁니다. 장기요양도 마찬가지입니다. 2021년 외국인 인정자 중 무려 86.8%가 중국인이었습니다. 2022년 기준 외국인 1인당 이용액은 1,174만원, 내국인은 1,145만원. 결국 중국인이 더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외국인 인정자는 52.9% 증가, 내국인은 고작 6.7%, 연평균 증가율도 외국인 12.3%, 내국인은 1.9%입니다. 이들은 제도의 허점을 정교하게 악용했습니다. 조부모, 부모, 배우자, 자녀들과 함께 이주, 결혼 이민자가 부모 초청, 손주 돌보기 명목 장기 체류, 2024년 4월 전까진 입국 즉시 피부양자 등록이 가능했고 곧장 요양병원에 입원해 수천만 원 혜택만 받고 출국, 수개월 뒤 재입국을 반복했습니다. 직장가입자가 7에서 10명씩 가족을 등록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중국은 외국인에게 건보 혜택을 주지 않습니다. 한국은 아무 조건 없이 다 줍니다. 이게 공정합니까? 이게 상호주의입니까? 보험료는 국민의 피 같은 돈입니다. 건강보험이 도둑맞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중국인에게 문을 더 여는 이유, 여러분은 납득할 수 있습니까?